뭐 거의 비슷비슷하잖아요. 그죠? 요, 요 수구랑 이 기울기와 여기가 비슷해요. 이럴 때는 이분의 일 정도 주시고, 이분의 일 정도 됩니다. 이분의 일 주시고, 예, 이분의 일 주시고, 예, 쓰리 팁으로 부드럽게 툭 굴려주면 돼요. 예, 거의, 예, 동등각이 나옵니다. 그냥 이분의 일 주세요. 이분의 일 주시고, 같은 각이 돼요. 예, 이분의 일, 예, 아홉 시 주시고, 부드럽게 막 이렇게 굴려줘야 됩니다. 이렇게 굴려줬을 때, 예, 거의 동등각이 나온다 라는 걸 알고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내려갈 때는, 예, two tip을 주고 치시면 돼요. two tip으로. 예, two tip으로 부드럽게 굴려주세요. 이렇게. 예, two tip을 굴려주면, 예, 맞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여기서 비슷한 거리, 또 똑같은 거의 같은 각이 나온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했을 때, 예, 요 정도는 two tip인데, 요 정도 했을 때 one tip만 주면 돼요. One tip만. 이분의 일, one tip 주시고 부드럽게, 세면 안 돼요. 이렇게 굴리듯이, 굴리듯이 쳐주시면 돼요. 좀 더 내려가 있잖아요. 그죠? 예, 상단을 주게 되면 보세요. 이렇게 두껍게 주고 한 열 시 반 정도 주고 한번 쳐볼게요. 예. 상단 줘도 상관없고 중단 줘도 상관없고 가까운 거리니까 밀려나가죠. 비껴치기가 어차피 각을 밀어내기 때문에 여기서 완전히 덮고 가지 않기 때문에 약간 밀림 현상이 약할 수 있어요. 쓰리 팁은. 그래서 이렇게 각이 동등각에서 조금 더 내려갔을 때는 상단 줘야 돼요. 상단. 열 시 반 정도 주시고 거의 뭐 삼분의 이 정도 이상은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굴려줘야지. 밀어서. 예. 그, 그런 점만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. 기울기 이럴 때 가까우면 키스 쪽이 나죠. 예. 동등각에서 약간 더 내려갔다. 이럴 때 사분의 삼 정도 두께 좋겠습니다. 열 시 반 주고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줘야 돼요. 밀어서 그렇게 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각들이 잘 나온다. 예. 아, 평범한 각, 요 정도. 이런 각, 예, 잘 나오죠. 이런 거에 기울기가 같은 각, 거의 비슷하죠. 예. 이번에 주시고 아주 부드럽게 굴려줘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예. 막 밀면서 살 밀어치면서 굴려주는 연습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분의 일보다 조금만 두껍게 더 들어가도 됩니다. 굴려주는 게 중요해요. 굴려주는 거. 그래서 뭐 좀 이용해 보시면 어느 정도 감잡, 감을 못 잡는 분들이 있잖아요. 감을 못 잡. 야, 이거 치면 비껴치기를 어떻게 하면 나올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분의 일 칠 때 같은 각이 나온다 했습니다. 이해만 하시면 돼요. 같은 각이 나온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